근데 그거 제가 쓴 거 아닙니다. 그럼 됐죠? 네. 범여권 내에서 이러저러한 갈등을 일으키거나 집중적이고 일관되고 통일적인 국정 운영을 하는데 조금 덜 플러스가 되는 상황으로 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보는 것이 상식 아니겠습니까?
김민석 국무총리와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 사이의 차기 당권 다툼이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정청래 대표가 조국혁신당의 합당을 제안하면서 이에 찬성하는 친청계 의원들과 이에 반대하는 친명계 의원들이 맞부딪혔는데, 김 총리가 합당에 사실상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면서 친명 친청 계파 갈등의 한가운데 섰습니다. 김 총리가 차기 당대표를 노리고 있고 친청계는 이를 막기 위해 김 총리를 서울시장으로 밀고 있다는 온갖 추측들이 난무하는 상황. 디제이의 정치적 아들로 불리며 화려한 정치 초년 시절을 보냈던 김 총리는 왜 십팔 년 동안 은둔의 시절을 보냈을까요? 어렵사리 정계에 복귀한 그는 왜 다시 선택의 기로에 놓인 걸까요? 계파전쟁 중심에 선 김민석 총리의 파란만장했던 정치 인생, 이슈플러스가 짚어봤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서울 영등포구에서 태어난 김민석 총리는 천구백팔십이 년 서울대 사회학과에 입학합니다. 민주화운동의 중심이 학생운동, 학생운동의 중심이 서울대학교 학생회이던 시절, 김 총리는 천구백팔십오 년 서울대 총학생회장, 전국 학생총연합 초대의장으로 활동하며 반정부운동의 중심에 섭니다. 학생운동을 주도하는 총학생회 간부들이 수배되거나 체포되는 일이 빈번하던 당시 김 총리 역시 미문화원 점거 농성 사건을 배후에서 지휘했다는 혐의로 오 년 육 개월 실형을 선고받습니다. 서울 지역 다섯 개 학교 학생들이 서울 미국문화원을 점거, 오일팔에 대한 미국 정부 개입 문제를 제기한 사건이었죠. 김 총리는 대학 시절 김대중 전 대통령과도 처음 인연을 맺습니다. 수감 중이던 천구백팔십칠 년 작은 형 김민화가 교통사고로 사망했는데 이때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조문을 온 것. 김 총리의 어머니 김춘옥 여사는 교통사고 사망 보상금으로 구속자 가족과 수배 학생들을 돌보는 민화의 집을 세웠는데 이때 김대중 전 대통령 부부가 민화의 집 개소식에 참석했을 정도로 끈끈한 사이였습니다. 삼 년간 복역을 한 김 총리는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정권이 바뀌면서 사면됩니다. 출소 후 노동운동에 투신할 생각이었지만 투옥 시절 목과 허리를 다쳐 공장 취업을 포기하고 정치의 길을 택합니다. 천구백구십 년 김 총리에게 주어진 입당 선택지는 세 가지였습니다. 삼 당 합당으로 출범한 거대 보수여당, 민주자유당, 김대중이 이끌던 평화민주당, 삼 당 합당에 반대한 이들이 창당한 꼬마민주당, 고 노무현 전 대통령도 꼬마민주당의 창립 멤버였죠. 천구백팔십칠 년 대선에서 김영삼 후보와의 단일화에 실패한 김대중 당시 후보에게 감정이 좋지 않았던 김 총리는 꼬마민주당을 선택합니다. 꼬마민주당은 천구백구십일 년 김대중 전 대통령이 이끄는 평화민주당과 합당하죠. 김 총리의 첫 선거는 천구백구십이 년 총선, 그의 나이만 이십칠 세였습니다.
김대중 당시 민주당 대표는 김 총리를 서울 영등포을에 공천, 전폭적으로 지원했는데 여당 거물급 중진인 나웅배 의원의 이백육십 표 차이로 아슬아슬하게 패합니다. 낙선 후 미국으로 떠난 김 총리는 컬럼비아대 국제정치학 석사과정, 하버드대 케네디스쿨 행정학 석사과정을 밟은 뒤 천구백구십오 년 귀국합니다. 돌아와서는 김대중 전 대통령이 창당한 새정치국민회의에 입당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서울 영등포을에 다시 출마해 신한국당 최영한 의원을 꺾고 삼십이 세의 나이에 첫 배지를 답니다. 당시 십오 대 국회의원 중 최연소 의원이었습니다. 이후 그의 정치 인생은 탄탄대로를 걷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보그룹 청문회 때는 날카로운 질문으로 청문회 스타가 됐고, 대선 때는 김대중 당시 후보의 선거 광고를 단독으로 찍으며 김대중의 정치적 아들 자리를 굳힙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은 당선 후 인기상임위원회인 재정위원회부터 총재 비서실장까지 요직을 김 총리에게 두루 맡겼죠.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새천년민주당 창당 작업을 주도했고, 이천 년에는 새천년민주당 후보로 영등포을에 재출마, 득표율 육십 퍼센트를 넘는 압승으로 재선에 성공하죠. 탄탄대로의 길을 걷던 김 총리, 이천이 년 지방선거를 기점으로 그의 정치 인생은 내리막길을 걷습니다. 당내 대선 후보 여론조사에서 한화갑, 노무현을 누르고 이 위에까지 오를 정도로 몸집이 커진 덕에 이천이 년 새천년 민주당의 서울시장 후보가 됩니다. 한나라당 후보였던 이명박 전 대통령과 맞붙은 김 총리. 삼십팔 세 젊은 피가 육십일 세 경륜을 누를지 관심이 컸지만 결과는 참패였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막내 아들 김홍걸 전 의원의 구속 등 여파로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십 퍼센트포인트에 가까운 차이로 대패한 것. 지방선거 패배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김 총리는 내리막에 가속도를 붙이는 악수를 둡니다. 이천이 년 제십육 대 대통령 선거 당시 노무현 당시 새천년 민주당 후보의 입지가 흔들리면서 정몽준 당시 국민통합 이십일 후보와 단일화를 해야 한다며 정몽준 캠프에 합류한 겁니다.
지난번에 김대중 대통령께서 당선될 때 많은 시민에서 많은 사세에서.
이때 김 총리는 철새 정치인이라는 오명을 얻었고 노사모의 반감을 사면서 이후로는 줄줄이 낙선, 낙선, 또 낙선의 길을 걷습니다.
특유의 저돌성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신감으로 대선 행보의 고삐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천십 년에는 지인에게 불법 정치 자금을 받은 혐의가 확정돼 이천십오 년까지 선거에 나갈 수 없게 됐죠. 그렇게 이천이 년 서울시장 낙마 이후부터 십삼 년을 야인으로 지냈던 김 총리는 이천십오 년 복권 후 민주당 대표 자리를 맡으며 정계에 복귀했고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총선에서 당선되면서 국회를 떠난 지 십팔 년 만에 다시 배지를 답니다.
그런데 우리 한병도 의원님 십이 년 만에 돌아오셨는데 제가 십팔 년 만에 <laughs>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는 이재명 당시 후보 선대위 전략기획본부장을 맡았고 이 대통령은 김 총리를 전폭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오 번 김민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전당대회 레이스 초반 최고위원에 출마한 김민석 당시 의원의 득표율이 저조했는데 이재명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김민석 표가 왜 이리 안 나오느냐며 작심하고 지원 사격을 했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폭풍 같은 정국입니다.
근데 왜 김민석 표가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당원들 사이에선 김 총리 몰표가 나왔죠.
김대중과
이재명을 잇는 다리가 되겠습니다.
김 총리는 이재명 대통령과 오랜 기간 함께 일하며 관찰한 인간 이재명을 기록한 책 이재명에 관하여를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김 총리는 십이 삼 비상계엄 사 개월여 전인 지난해 팔월부터 계엄 준비설을 강하게 제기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같은 충암고 선배인 김용현 당시 대통령 경호처장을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한 것에 대해 계엄령 준비작전이라는 게 저의 확신이라고 주장했죠.
계엄령 준비 작전이라는 것이 저의 근거 있는 확신입니다.
정부의 계엄령 선포 요건을 강화하는 이른바 서울의봄 사법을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김 총리의 주장은 터무니없는 억측 취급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민주당 의원들도 김 총리와 거리를 두려고 했죠. 그러나 김 총리의 말은 현실이 됐고 이후 그의 입지는 어마어마해졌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김 총리의 계엄 선포 주장을 비판했던 국민의힘 의원들은 국회 상임위원회에서 공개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여당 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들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김민석 의원 등 일부 어, 계엄령 주장하신 야당 의원들께도 제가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후 치러진 이천이십오 년 이십일 대 대선에서도 선대위 상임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아 이재명 당시 후보를 전폭적으로 지원하면서 김 총리는 친명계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대통령 당선 후 국민주권정부의 이인자, 국무총리 자리에까지 올랐죠.
제사십구 대 국무총리 김민석입니다.
디제이의 정치적 아들로 불리며 삼십이 세 최연소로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던 김 총리. 누구보다 화려했지만 그만큼 빨리 찾아왔던 고난의 시절, 연이은 낙마, 철새라는 오명 속에 십팔 년 동안 은둔했던 야인의 시절, 파란만장한 정치 인생을 걸었던 김민석 총리는 또 한 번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